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나갈 겁니다. 나가다 일어난 사고인데요. 중앙선이 그려져 있습니다. 어떤 사고인지 보시겠습니다. 블박차는 나갈 겁니다. 나가면서요. 뺑글뺑글도 돌아가고요. 예. 자, 여기서 나갑니다. 여기서 올라가요. 중앙선 있습니다. 중앙선이 있고, 자, 아직까지 아무것도 없네요. 여기서 마지막에 가는데, 꽝. 상대차가, 자, 여기서 여러분들 중앙선, 중앙선 잘 보세요. 중앙선, 중앙선 누가 넘은 것 같아요? 써보세요. 누가 중앙선 넘은 것 같습니까? 블박차가 넘었습니까? 상대차가 넘었습니까? 여러분들이 블랙박스 영상 보실 때 누가, 누가 중앙선을 넘은 것 같습니까? 나는 올라가면서 위쪽을 보고 있었기 때문에 그 차가 들어오는 게 미리 안 보였어요. 블랙박스는 나보다 앞에서 봤기 때문에 미리 봤지만 나는 으어! 도저히 방법이 없어요. 빵 해줄 시간도 없었습니다. 상대차는 빼 하면서 뺑글뺑글 돌아가는데 그게 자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난 그런 소리인 줄 알았대요. 그래서 뭐 내가 들어가는 소리가 나는구나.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나오기 때문에 올라오기 때문에 빼 하면서 돌았는데 근데 자기 때문에 나오는 건 그냥 그냥 쑥 들어왔어요. 누가 넘은 것 같아요? 상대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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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차. 어, 그거 보이시나요? 네, 보이는군요. 중앙선을 물고. 이게요, 블랙박스 보면 잘 안 보입니다. 그런데 사진을 보실까요? 사진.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올라가는 차는 여기 있어요. 상대차는 있고요. 계속 보실까요? 자, 여러 장, 사진을 여러 장 찍으셨어요. 이렇게 완벽하게 넘었어요. 완벽하게. 이렇게 완벽하게. 그런데요, 블박차 운전자분께서 뭐라 그러시냐면은, 어, 제가 마지막에 또 살짝 틀었는데요. 만일 제가 중앙선을 좀 물고 왔었으면 이럴 때 어떻게 되나요? 상대 측에서는 과실비를 지금 칠십 대 삼십? 상대편에서 과실비율 얘기는 안 하는군요. 네, 이번 사고 블박차는, 블박차는 백 대 영으로 생각하는데요. 상대편 백 대 영 인정 못한대요. 그리고 아파트, 아파트 지하주차장 중앙선이 무슨 의미가 있어? 보통 이럴 때 보험사에 칠십 대 삼십 주장합니다. 저 중앙선은 도로교통법을 적용 안 받잖아. 여기 노외지잖아. 그러면서. 그러나 이 중앙선은 약속이죠. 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 중앙선도 갑자기 넘으면 백 대 영이에요. 다만 중앙선 침범 사고로 처리가 되지 않는다는 뿐이죠. 왜냐하면은 저 중앙선은 구청, 경찰에서 그려놓은 거 그때 중앙선이고요. 아파트 관리사무소 그려놓은 곳은 저길 넘더라도 중앙선 침범 사고는 아니에요. 하지만 넘어와서 백 대 영이 되는데요. 근데 이 차도 약간 넘었으면 어떻게 됐을 거예요? 약간 넘은 건지, 또 중앙선을 많이, 많이 넘었다 확 들어온 건지 다시 한번 보시죠. 여러분들이 보실 때 어떻습니까? 블박차 확 꺾습니까? 아니면 조금 꺾습니까? 자, 나가겠습니다. 나가면서 이렇게 쭉 가죠. 자, 쭉 가면서 여기서 꺾을 때, 꺾을 때 어때요? 많이 꺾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많이 꺾은 것 같지 않습니다. 블박차가 중앙선 근처, 이분도 잘 모르세요. 제가 중앙선을 물었을까? 근데 마지막에 좀 살짝 꺾었는데 중앙선 근처로 갔다가 나중에 다시 자, 자연스럽게 커브 구간이 있잖아요. 커브 구간 돌면서 중앙선 구간 갔다가 다시 자연스럽게 복귀하는 과정, 또는 중앙선 안 물었을 둘 중에 하나예요. 블박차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뒷부분이 여기 아직까지 여기 있어요. 만약 급격하게 꺾었으면 이 뒷부분이 여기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번 사고는 설령 올라올 때 커브 구간 살짝 물었다 손치더라도 이번 사고는 백 대 영이어야 옳겠다는 생각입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중앙선을 물고 들어오면 어떡하겠습니까? 상대차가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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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중앙선은 어디에 있는 것이든 지켜야 됩니다. 미리 미리 보이면 빵이라도 해주죠. 올라오면서 이렇게 해서 안 보여서 아무튼 푸! 아, 상대차. 아, 상대차 거울을 봤어야죠. 상대차 거울을 봤으면 그렇게 그렇게 들어왔겠어요? 블박차 입장에서는 저게 안 보여요. 여기서 나가면서요. 여기 거울 있잖아요. 저 차가 안 보여요. 아직까지 안 오니까요. 블박차는 완전히 당한 거예요. 완전히 완벽하게 당한 거예요. 이 커브 이렇게 돌 때 요 구간에서는요. 여기는 조금 이렇게 이렇게 돌잖아요. 그리고 천천히 가야죠. 천천히. 거울에 아무것도 안 보여서 그래서 요때 살짝 서, 설령 조금 물었다 하더라도 나중에 마, 많이 꺾나요? 살짝 들어가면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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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그렇죠. 이 차가 이 차가 들어올 때 거울 안 보더라도 중앙선 넘지 말고 들어와야죠. 공간이 제법 있어 보이는데. 백 대 빵이어야 옳겠습니다.